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급락 회복, 금리 인하폭 논란 영 점 이오 퍼센트냐 영 점 오공 퍼센트냐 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부제는 팔월 이십이일에서 이십사일에 열리는 잭슨홀 미팅을 기다리며입니다. 지난주 미국 시간으로 십삼 일 칠월 피피아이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 전월비 영 점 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시장 예상치 영 점 이 퍼센트보다 낮았습니다. 생산자 물가지수가 둔화한 거죠. 다음날 십사일에는 칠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되었습니다. 전년 동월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시장은 삼 퍼센트를 예상했습니다. 삼 퍼센트 이하로 생산자 물가지수가 낮아진 것은 삼 년 만에 처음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둔화 신호로 볼 수 있죠. 이러한 두 지표의 둔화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에 부응하는 수치지만 연준이 구월 달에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할지 또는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할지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목금 토요일에 잭슨홀에서 세계 주요 경제 인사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죠. 이때 파월 의장이 연설을 합니다. 이 잭슨홀 미팅에서 과연 파월 의장이 무슨 소리를 할지 거기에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금 가격 사상 최초로 온스당 이천오백 불을 돌파했습니다. 중동의 긴장 고조, 인도의 수요 급증 등 여러 요인이 합쳐지면서 금값이 계속 상승 중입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은 둔화되고 있지만 세계적으로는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진행되고 있고 방금 얘기했던 여러 불안 요소들로 인해서 금값이 오르고 있습니다. 금 선물 차트 연초 대비로 현재 이십삼 퍼센트가량 오른 상태고요. 지난 오 일간 삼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국민연금이 올해 이 분기에 비트코인을 최다 보유하고 있는 미국 기업 마이크로스트래티지죠. 이 기업 주식을 사백육십억 원어치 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 이십이만 육천 개 이상을 보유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 기업 주식을 사백육십억 원어치나 샀다는 것은 국민연금이 비트코인을 간접 투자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작년에 미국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에 주식을 샀다 팔면서 많은 시세 차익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 간접 투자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미국 십 년물 국채금리 일 년 차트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등이 하락하면서 연준의 금리 하락이 기정사실화되면서 십 년물 국채금리도 조금씩 내려가고 있습니다. 현재 삼 점 팔팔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난 한 주 삼 점 칠팔 퍼센트 거의 사 퍼센트가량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연초 대비로 십칠 퍼센트 오른 상황입니다. 최근 이 주 동안 많이 올라서 팔월 오일 블랙 먼데이 충격에서 많이 벗어났죠. 코스피 차트도 삼 점 육이 퍼센트 지난주에 올랐습니다. 하지만 코스피는 연초 대비로 일 점 공삼 퍼센트 정도밖에 상승하지 못했습니다. 비트코인 지난 오 일간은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연초 대비로 삼십사 퍼센트가량 상승한 상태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칠월 생산자 물가지수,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낮은 수치가 발표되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사 년이 아니라 삼 년입니다. 삼 년 만에 첫 삼 퍼센트 이하로 이 점 구 퍼센트로 발표됐죠. 이렇게 물가가 하락하니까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근거나 이유는 충분히 확보된 셈입니다. 그런데 구월에 영 점 이오 퍼센트 내릴지 영 점 오 퍼센트 내릴지에 대해서는 아직 의견의 일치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팔월 오일 날 주가가 많이 급락했죠. 이 주 연속 삼 퍼센트대 상승하면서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에 거의 급락 전까지 회복했습니다. 국민연금이 작년 코인베이스에 이어서 올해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식을 구입함으로써 다시 비트코인에 대한 간접 투자에 나섰습니다. 금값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온스당 이천오백 달러를 돌파해서 all-time high, 지금 사상 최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중동 전쟁 등 여러 불안 심리가 반영되면서 금값이 계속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을 가져왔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구약에서 종종 하나님께서는 인생을 시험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것이 욥기죠. 욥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사탄과 내기를 하죠. 사탄이 어느 날 나타나서 욥의 경외는 많은 소유물 때문이 아니냐고 시비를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과 사탄이 내기를 하면서 욥을 시험하십니다. 신약에서 예수님께서는 부자 청년에게 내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고 명하시죠. 그러자 그는 근심하며 돌아갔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나 주님의 요구나 명령은 때로 엄청나 보여서 우리는 종종 근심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사실을 인정하죠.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위로의 말씀이 이어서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이 내용이 중요하죠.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이 풍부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는 우리를 긍휼히, 불쌍히, 가엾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이 절에 결론이 나오는데 결론은 주께서 인생을 고생하게 하시고 근심하게 하심은 그의 본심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유사한 말씀이 신약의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도 있죠. 하나님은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는 분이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꽹호의 두런두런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다가 때로는 근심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을 치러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하지 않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늘 이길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 그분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을 믿고 모든 근심과 시험을 극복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에 의지해서 매일매일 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